우리가 새해가 되면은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다양한 결심을 하게 됩니다. 아마 그 중에 하나가 기도 생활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 새해가 되면 내가 그동안 못했던 새벽 기도를 한번 해봐야겠다 하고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중요한 일이 있으면 기간을 정하는 작정 기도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출퇴근길에 일부러라도 교회에 들러서 잠시라도 기도를 하고 돌아가는 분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복잡한 현대인의 생활 속에서 어떤 방식으로 기도하느냐가 중요하기보다는 내가 기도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 기도를 실천한다는 것, 기도가 내 삶을 이끌어간다는 것, 기도가 나의 인생의 지탱이 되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을 알고 실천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성경에 나오는 여러 기도의 사람들 중에 다니엘에 대해서, 다니엘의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다니엘은 어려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왕궁 생활을 시작하면서부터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의 믿음과 결단을 보시고 그를 높이 들으셔서 바벨론 최고위직에서 그를 사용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벨론이 멸망하는 역사의 격동기 속에서도 다니엘을 보호하셨고, 멸망한 바벨론 최고위직 신하가 새로 출범하는 페르시아 메대 연합 제국의 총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욕심을 아무리 내어서 내 것을 힘껏 쥐고 있고 싶어도 하나님이 내려놓으라고 하시면 내어놓아야 하고요. 반대로 내가 그것을 정말 하고 싶지 않은데 하나님이 나를 강권해서라도 그것에 몰아넣으시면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니엘은 멸망한 나라의 신하였지만 새로 출범하는 제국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가 똑똑하고 실력이 있고 출중한 것도 있겠지만 그가 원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그를 그곳에 보내시니 다니엘은 그 사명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특별히 다니엘은 백이십 명의 고관을 이끄는 세 명의 총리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진짜 실력을 알고 있었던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셋 중에 하나가 아니라 모든 사람 중에 하나가 되게 하려고 했습니다. 성경은 이때 다니엘을 가리켜서 마음이 민첩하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여기 민첩하다는 뜻을 히브리어로 번역을 하면 매우 놀랍고 탁월하고 뛰어난 영을 소유했다는 뜻입니다. 바로 다니엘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임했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성령님은 무엇보다 기도의 사람에게 충만하게 임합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 기도 시간을 정해서 누가 보든지 상관없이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기도가 형식적이지 않았던 것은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설령 자기 목숨이 위태로워진다 해도 정해진 시간에 기도했다는 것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도의 사람 다니엘, 성령의 사람 다니엘이 하나님께 쓰임받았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나 자신과 우리의 자녀 손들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사용되기를 원하신다면 무엇보다 으뜸으로 그리고 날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꼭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은 한 번 경험했으니까 영원 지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매 순간마다 성령 충만은 우리가 구해야 할 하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부족한 것이 많더라도 성령으로 충만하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 붙들어 주셔서 필요하실 때에 정확하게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의 출세가 개국공신인 다른 신하들에게는 큰 불만이었습니다. 나는 목숨을 걸고 정복전쟁에 전쟁에 나섰던 사람인데, 아니 포로 출신에다가 멸망한 바벨론의 신하가 어떻게 나보다 상관일 수 있는가? 아마 대부분의 신하들이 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상상해 보건대 저들은 다니엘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모든 자료를 탈탈탈탈 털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의 실력과 도덕성과 충성심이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부끄러울 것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면에서 볼 때 다니엘은 살아있는 순교자였습니다. 상상해 보건대 얼마나 많은 사람이 다니엘을 찾아왔을까요? 다니엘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라도 실천했을 겁니다. 조그마한 선물이라도 다니엘의 손에 쥐어줄 수 있다면 그들은 다니엘 곁을 떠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 모든 유혹을 물리쳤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날마다 죽기를 각오하고 유혹과 싸우지 않고서는 어떤 흠도 발견할 수 없었다는 성경의 기록은 인간적으로는 실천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이것이 바로 순교자가 아니고 무엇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가정과 학교와 직장과 사업장에서 정말 기독교인답게 살기 위해 치열하게 살아가는 곳, 그것이 바로 순교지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바로 일상의 순교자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래전에요, 서울의 어느 교회에 주말마다 세 명의 아이들을 데리고 경상북도 김천에서 예배를 드리러 올라오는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께서 김천으로 집회를 가신다는 소식을 듣고는 그 부부가 교회 사무실을 통해서 목사님이 김천에 집회를 오시면 우리가 경영하는 가게를 꼭 좀 들러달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는 그 목사님이 이번에 김천에 가게 돼서 그 가게를 가면 이제 우리 교회 오지 말고 근처의 교회를 가라고 권면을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가게를 갔는데, 그 가게를 떠나올 때 그 말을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그냥 나왔다고 합니다. 일전에 그 가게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부부는 항상 최고의 재료만을 사용해서 음식을 만드는데 어느 날인가 거래처에서 재료를 잘못 보냈는지 뽀얀 설렁탕 국물이 아니라 누런 국물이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뼈를 넣고 이십사 시간을 끓여야 본인들이 생각하는 국물이 나오는데 큰일이 난 것 아니겠습니까? 거래처에 급히 전화를 하니까 거래처 사장이 미안하다고 자기 실수를 인정하면서 사과를 하는데 마지막에 이런 말을 하더랍니다. 사장님, 이번은 한 번만 커피 프림을 타시면 어떨까요? 전화를 끄는 집사님 내외는요, 그날 끓이던 설렁탕 국물을 죄다 버리고 가게 문을 닫은 다음에 문 앞에 이렇게 써붙였답니다. 오늘은 재료 상태가 좋지 않아서 영업을 못합니다. 그 다음 날부터 그 가게는 문전성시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의 가게를 찾아온 담임 목사님에게 이 이야기를 하면서 집사님 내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비록 설렁탕 한 그릇을 끓여서 파는 사람이지만 저는 이 설렁탕 한 그릇을 예수님께 대접한다는 마음으로 끓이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난 목사님이 이제 우리 교회에 오지 말라는 말을 도저히 못하겠더랍니다. 이 부부는 딱 한 번만에 유혹을 이겨낸 것입니다. 제가 이 부부의 이야기를 오래전에 제가 섬겼던 교회의 어느 집사님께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한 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수년이 지난 어느 날 그분이 경영하는 햄버거 가게를 갔었는데 그 집사님이 제게 설렁탕 가게 이야기를 하면서 목사님, 그때 목사님이 해준 그 이야기를 들은 다음부터 저도 햄버거를 만들 때 예수님께 대접한다는 마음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양상추 이파리가 조금만 상하면 그거 하나하나 떼다 보면 이만한 양상추에서 요만큼 남을 때 버려지는 양상추 이파리를 보면서 얼마나 아까운지 모릅니다. 그래도 이 햄버거 예수님이 대접 드신다고 생각하면서 아까워하지 않고 지금도 버리고 있습니다 하는 이야기, 아직도 기억이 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순교라고 하는 것 거창하게 해외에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데 가서 목숨을 바쳐야지만이 순교가 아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바로 이곳에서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그 삶, 그 치열한 그 순간순간이 바로 순교의 현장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순교자로 살아간다는 것이 바로 예수님과 동행한다는 증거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사람만이 바로 일상의 자리가 순교지와 같은 곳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하려면 기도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앞문이 막히고 뒷문이 막히고 옆문이 막혔을 때 하나님은 하늘문을 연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늘문을 여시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기도하는 사람이 내가 살아가는 그 자리를 바로 일상의 순교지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바르게 살 때 생각지도 못한 고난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심판으로 받는 고난은 해석이 되는데, 내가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말하고 행동하고 그렇게 실천하는 삶을 사는데 고난이 찾아올 때 그게 잘 해석이 안 되고 그게 쉽게 받아들여지지가 않습니다. 어느 목사님이요, 세 종류의 암을 투병하고 있는데 첫 번째 암에 걸렸을 때 너무 답답해서, 아니 왜 하나님 도대체 제가 이런 중병에 걸려야 됩니까? 하고 하나님께 따졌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시더래요. 왜 너는 안 되냐? 왜 너는 암에 걸리면 안 되지? 하나님이 역으로 질문하시는데요, 목사님의 답답했던 마음이 평안해졌답니다. 그리고 마치 십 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것 같은 시원함이 자신에게 임했더래요. 그리고 두 번째 암에 걸리고 세 번째 암에 걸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니까요, 암이 세 개나 걸렸어도 그분 참 평안해 보입니다. 암에 안 걸린 사람보다 더 열심히 살아갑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왜 너는 안 되냐? 이렇게 질문하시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다니엘 한 사람을 정조준한 다니엘 박해법이 시행되었습니다. 털어도 먼지가 안 나오는 다니엘이니까 그의 신앙으로 덫을 놓은 것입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다니엘의 신앙에 대한 세상의 평가에 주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안 믿는 세상 사람들도 다니엘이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다니엘이 얼마나 신앙생활을 잘 하는지를 알고 있더라는 것이죠. 성경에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렸던 안디옥 교회 교인들, 자기들끼리 좋아서 너도 그리스도인 나도 그리스도인 이렇게 불렀던 것이 아닙니다. 안디옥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안디옥 교인들을 보니까 저들은 그리스도의 사람이야, 저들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야, 누가 봐도 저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야 라고 세상 사람들이 먼저 교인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다는 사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 유명한 전도자 무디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백 사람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성경을 읽고 있으면 나머지 아흔아홉 사람은 그리스도인을 읽는다. 여러분, 밖에 나가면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남들이 알아줍니까? 구별이 됩니까? 알고 있습니까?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 너도 그리스도인 나도 그리스도인, 여기를 벗어나서 교회 밖에서도 여러분의 진실한 시상이, 여러분의 진실한 믿음이 세상에 울림과 도전을 줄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다니엘에게는 두 가지 선택이 남아 있습니다. 현실에 순응하면서 잠깐 기도 생활을 쉬는 것, 또 아니면 영원한 왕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다시 한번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의 기도를 멈추게 하는 왕의 조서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특별히 기도에 대한 불신, 기도해봐야 소용없다는 무용론, 그리고 무엇보다 더딘 기도 응답으로 인해서 기도자가 먼저 지치는 이런 상황, 이런 것들이 오늘날 왕의 조서처럼 우리의 기도를 어렵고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우리는 기도가 유일한 희망이라는 것을 꼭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만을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다양한 훈련을 통해 우리를 기도의 사람, 믿음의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변화시키실 수 있습니다. 저는 결혼하고 육 년 만에 첫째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요, 양방, 한방, 민간요법 등 사람이 할 수 있는 모든 시도를 다 했고요. 그러나 감사한 것은 그 긴 시간 동안 기도를 놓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교회 중보기도팀에는 이런 기도 제목을 요청했었습니다. 하나님, 아이를 잉태하여 출산할 수 있는 특권을 주세요. 어떤 사람에게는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일일 수 있는데 저에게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 하는 특권으로 여겨졌습니다. 오늘날 교회에 이 문제로 가슴 아픈 어른들이 참 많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 가정들을 가서 심방하거나 이야기를 나눌 때면 말하지 않아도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아픔과 그 어려움을 저는 아주 절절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요즘처럼 유튜브가 활성화되지 않았던 때에 어느 교회의 주일 예배를 홈페이지를 통해서 잠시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 교회의 해외 지교회에서 사역을 하던 부목사님 가정이 오랜만에 귀국을 해서 성도들에게 인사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십오 년 만에 아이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혹시 오래도록 기도가 응답되지 않아 낙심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가정이 성도님들에게 큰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꼭 저 들으라고 하는 말 같았습니다. 얼마나 큰 위로가 저에게 임하였는지 모릅니다. 새벽마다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아이를 주실 것이라는 분명한 확신도 주셨고요. 또 첫째 아이의 이름까지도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속에 떠올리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이렇게 분명한 확신을 주셨으니까 바로 그달, 적어도 두세 달 안에는 집사람이 임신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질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입니까? 뭐가 잘못입니까? 왜 안 되는 겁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질문하고 또 질문하던 어느 날 새벽에 갑자기 요한복음 이 장에 나오는 가나의 혼인잔치가 떠올랐습니다. 하나님, 저는 아이를 갖고 싶다고 말하는데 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사건이 떠오르는 겁니까? 하고 질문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제게 질문을 합니다. 최 목사, 기적이 언제 일어났지?
아예 하인들이 항아리에 든 물을 떠다 주었을 때입니다. 그래, 항아리의 물은 얼마나 찼냐? 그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제게 원하시는 것은 물이 아구에 찰 때까지 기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할 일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실 때까지 기도의 분량을 채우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깨닫고 나니까 마음의 조급함이 사라졌습니다. 물론 그런 놀라운 말씀의 확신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두세 달이 지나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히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셨고 저는 그때를 기다리면서 제 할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장 좋은 때였다라는 것을 저는 지금도 분명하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의 굳건한 신앙은 어려서부터 분명하게 체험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 비롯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자신이 걸려들기만을 기다리는 사람들 앞에서 전혀 위축되지 않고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자기 방 창문을 활짝 열고 하루에 세 번 정한 시간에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마도 다니엘의 대적들이 매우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다니엘이 눈치를 보지 않을까? 아니, 다니엘이 이번에는 그 의지를 꺾지 않을까? 그렇게 되기를 내심 기다렸는데 다니엘은 위축되지도 않았고 오히려 문을 활짝 열고 정해진 시간 그때마다 찾아와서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다니엘이 기도하던 다락방은요, 평평한 지붕 위 한쪽 구석에 세워진 조그만 옥탑방과 같았는데 그 특징이 사방으로 창이 나 있었습니다. 어디서 봐도 다니엘의 기도하는 모습을 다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다니엘 박해법은 빠져나갈 구멍이 있었습니다. 평생 기도 생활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 딱 한 달만 하지 말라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니엘 스스로도 눈 한 번만 질끈 감으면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딱 한 번만. 이번 한 번만. 세상은 항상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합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이 그랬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동침하자고 청을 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주인의 아내가 노예에게 명령했습니다. 아유, 어쩔 수 없구나. 노예가 주인의 명을 따라야지. 이번 한 번만 하고 요셉이 만약에 그 청을 들어주었다면 그 후로 성경에서 요셉이라는 인물은 사라졌을 것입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이번 한 번만 참아주세요. 제가 딱 삼십 일만 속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했다면 그의 목숨은 얼마나 더 살았을지는 모르지만 그는 더 이상 성경에서 언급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니엘은 어떤 사람입니까? 땅의 법칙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법칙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한 번만의 유혹을 떨치고 보란듯이 자기 방에 올라가서 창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자가 처한 현실은 암담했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그 사자굴 입구는 이중잠금장치로 인해서 누구도 다가갈 수가 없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니엘이 죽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다니엘의 머리카락 한 올도 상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일이지만 이 엄청난 상황을 오늘 우리가 사는 현실에 그대로 일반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사자굴에 던져진 것과 같은 모든 성도들의 상황이 항상 대역전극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는 응답받은 것으로 인해 감사하지만 누구는 실망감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누구는 기적적으로 질병이 낫지만 누구는 결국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누구는 사업이 기생, 기사회생하지만 누구는 눈물을 흘리며 폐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같은 하나님을 믿고 간절하게 기도했지만 누구는 해결이 되고 누구는 해결이 안 될 때 우리는 그 상황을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사자굴에 들어가는 다니엘도 결과를 예상하지 못했지만 그가 사자굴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의 기도의 끝이 감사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십시오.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 정한 시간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상황이 감사할 수 있는 상황입니까? 여러분이 응답도 안 되고 답도 없는 터널에 들어간 것 같은 그 어려운 시기를 보낼 때 과연 감사할 수 있다면 무엇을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감사에는 세 가지 차원이 있다고 합니다. 일 차원 감사는 조건부 감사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잘 되거나 아니면 내가 받은 것이 분명하고 확실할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 차원 감사는 무엇을 받았기 때문에 받은 것 중에 일부를 드리는 감사입니다. 삼 차원 감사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입니다. 불행을 겪고 힘들고 어려워도 일이 안 되어도 감사하는 수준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알고 감사한다고 말하는 것이 삼 차원 감사입니다. 암에 걸린 또 다른 목사님의 고백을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치료하는 과정 중에 얼굴이 시멘트같이 딱딱하게 굳어가는 부작용에 노출이 되어서 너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겪고 있는데 그분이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지금 내게 이 고난을 허락하신 것은 그것이 내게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요즘 여러분의 감사의 차원은 어떻습니까? 조건부 감사입니까? 주신 것에 대한 일부 감사입니까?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다니엘의 승리는 기도의 승리였습니다. 또 하나님의 승리였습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니엘은 일상의 순교자로 살았습니다. 오늘 내가 내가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한다는 것이 바로 여러분이 일상의 순교자로 살고 있다는, 내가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한 영적 호흡을 통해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리라. 주기도문을 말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내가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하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리라 하고 고민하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바로 다니엘과 같은 일상의 순교자요, 다니엘과 같은 기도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니엘을 형통하게 하신 하나님, 오늘 일상의 순교자들을 반드시 형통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은 땅의 법칙이 아니라 하늘의 법칙으로 사는 사람이기에 그 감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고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믿음과 기도와 감사의 균형을 이루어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울 것이 없는 하나님의 귀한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